의사가 추천하는 건강 필수 과일 리스트. 의사가 과일을 처방한다면 어떤 과일이 포함될까요? 과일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키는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건강을 위해 추천하는 필수 과일 리스트를 소개합니다. 과일의 효능을 알고 섭취하면 건강과 활력을 모두 잡을 수 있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뇌 건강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집중력 향상이 필요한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추천합니다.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대표적인 건강 과일입니다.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비타민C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키위는 비타민C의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알로 하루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으며 피부 탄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석류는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 유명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를 맑게 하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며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숲속의 버터라 불리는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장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적합한 과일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근육 경련을 예방합니다. 간편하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과일로 운동 전후 섭취하면 좋습니다. 오렌지는 비타민C와 수분이 풍부해 감기 예방과 피부 보습에 좋습니다. 특히 건조한 계절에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달콤한 맛과 건강 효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과일입니다. 자몽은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로 유명합니다. 지방 분해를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파인애플은 소화를 도와주는 브로멜린 효소가 가득한 과일입니다. 특히 단백질 소화를 돕고 상큼한 맛으로 입맛을 돋워줍니다. 과일은 자연이 선물한 건강 필수품입니다. 오늘 소개한 과일을 매일 조금씩 섭취한다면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심장 보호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의 시작은 가까운 과일 한 조각에서부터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해주세요.